슬라이드 쇼 누르고 처음부터 엔터 누르시면 돼요. 먼저 읽게 하시면 돼요. I lost 50 kg. I have lost 50 kg의 차이는 하나는 나는 50kg를 뺐고 과거에 뺐는데 지금 현재 어떻는지 모르는 거. I have lost 50 kg은 나는 뺀 상태, 즉 지금도 50kg가 빠져 있는 상태. 그래서 과거 시제는 현재와 전혀 상관이 없지만 현재 완료는 현재와 상관이 있다는 거 얘기해 주시면 돼요. 다음 두 개의 차이 생각해보고 I lost my wallet. I have lost my wallet. 하나는 지갑을 잃어버렸고 현재 어떻는지 몰라. 밑에는 나는 지갑을 잃어버린 상태야. 그래서 지금 지갑이 없어. 땡전한 집 없어. 자, 두 개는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있을까요? Did you have lunch? Have you had lunch? 하나는 너 밥 먹었니? 현재와 전혀 상관없이 그냥 밥 먹었냐? 인사를 하는 거고, 하나는 너 지금 밥 먹은 상태니? 즉 안 먹었으면 나랑 같이 먹을 수 있을까? 현재 상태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같이 밥 먹을까에 해당하는 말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과거와 현재의 차이, 과거와 현재 완료의 차이 설명해 주시고, 그럼 현재 완료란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나는 PP한 상태다. 현재 완료 형태는 have나 has plus pp, 부정문은 have not pp, has not pp. 자, 읽고 해석시키시면 됩니다. 1번 I have just finished my homework. 나는 숙제를 막 끝냈다. Just 막. 다음 I have been to Japan. 나는 일본에 가본 적이 있다. Have been to 어디 어디 가본 적이 있다. I have lived in this house for 5 years. 나는 이 집에 살고 있는 상태다. 5년 동안. 5년 전부터 지금까지 5년 동안 for 5 years. She has gone to New US. 그녀는 뉴욕에 가버렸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없다. Have you ever heard this story? 이 이야기 들어본 적 있니? Have you ever pp? 뭐는 뭐뭐 한 적이 있니? They have moved to Canada. 그들은 캐나다에 이사했다. 이사한 상태다. 다음, the flight has not started yet. 비행기는 아직 출발하지 않았다. Not yet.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 I have worn glasses since I was a child. 나는 어릴 때부터, 어린 시절부터 안경을 끼고 있는 상태다. Since 뭐뭐 이래로. 이렇게 하고요. 막이 영어로 뭔지 물어보시면 돼요.
막이 영어 막은 just. 가본 적 있다? Have been to. 5년 동안 for 5 years 가버렸다? Has gone. 뭐뭐 한 적 있니? Have you ever pp? 이사 간 상태다? Have moved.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 Not yet. 뭐뭐 이래로 since. 해서 요거 시험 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엔터 누르시고 자, 이 문장은 맞을까 틀릴까? I have lived in the house 3 years ago. 이 문장이 왜 틀렸는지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물어보시고 틀린 거 확인해 주셔도 돼요. 자, 나는 이 집에 살고 있는 상태다 3년 전에. 말이 안 되죠? 현재 완료는 과거 시제와 같이 쓸 수 없다. 예를 들어서 왜 그럴까? 현재 완료는 현재 상태니까. 그래서 when 뭐뭐 할 때 last 지난 언제, 그 다음에 뭐뭐 전에 ago, yesterday 어제, in 20, in 언제 시점 이런 거 같이 쓸 수 없고. 자, 그럼 before가 ago 둘 다 전에인데 어떤 차이가 있지? Before는 그냥 전에고 ago는 뭐뭐 전에. 그래서 반드시 앞에 3 years 뭐 3년 전에라든지 뭐뭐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거. 밑줄에 맞지 않은 것은 몇 번일까? 하나, 둘, 셋 해서 손가락 표시해 주시고 현재 완료이기 때문에 6 months ago, 6달 전에 ago와 같이 쓸 수 없다. 나머지는 넣어서 같이 읽어서 해석해 보시면 됩니다. We have lived in New York for 2 years. 우리는 2년 동안 살고 있는 상태다. We have lived in New York before. 우리는 전에 뉴욕에 살았었다. We have lived in New York for a long time. 우리는 오랫동안 뉴욕에 살고 있는 상태다. 5번. We have lived in New York since last December. 지난 12월 이래로 뉴욕에 살고 있는 상태다. 여기까지가 끝.